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대한민국 로봇주 이 주식 앞으로 무섭게 오를 겁니다. 자, 로봇 섹터가요, 지금 잠깐 숨고르기 중이었다가 앞으로의 폭발적인 성장은 뭐 필연적이라는 사실, 그 사실을 도무지 도무지 무시할 수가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급이 쏠리고 있습니다. 왜 그럽니까? 자, 로봇 산업은 지금 에이지아이로 가는 마지막 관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지금 physical 에이아이 이것 때문인 건데 거기로 돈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이 있죠. 소위 엠 세븐이라고 하는 엔비디아, 테슬라, 메타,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애플까지 모두 이 로봇 싸움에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누굽니까? 젠슨황. 이 사람은 지금 직접적으로 physical 에이아이를 계속해서 주장을 하고 있고, 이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도 지금 테슬라의 미래가 전기차나 자율주행이 아니고 이 로봇이라고 아주 못을 박은 겁니다. 이 사람들이 왜 그토록 로봇, 로봇, 특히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는 겁니까? 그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에이지아이, 이 에이지아이 개발을 앞당길 도약대가 바로 이거다라고 판단을 했다라는 겁니다. 지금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가 뇌라고 한다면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그 뇌가 현실 세계에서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뭡니까? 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에이아이가 몸을 얻어야만 비로소 실생활에서 돈을 벌 수 있고 궁극적으로 인간처럼 스스로 학습을 하고 판단을 하는 에이지아이로 진화할 수 있게 될 거다 라는 겁니다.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 규모가 못해도 이천삼십이 년까지요 사십이조 원으로 커질 것으로 봅니다. 근데 그러면서 여기 국내 대기업, 오 대 대기업들도 모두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삼성전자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최대 주주로 오른 이후에도 어때요? 다른 로봇 기업들에도 더, 더 투자를 하고 있죠. 게다가 지금 정부도, 우리나라 정부도 이 로봇 분야에 육 년간 육조 원 규모의 투자를 약속했고 규제 개선도 계속해서 추진 중이라는 거죠. 이런 정부의 정책 모멘텀이 수급에 직접적인 영향을 계속해서 밀어주고 있는데, 그동안 로봇주들이 잠시 주춤하거나 조정을 받았던 그 시기가 이 바로 황금 같은 매직기회였다라는 걸요, 우리 잊으면 안 되겠죠. 로봇 시장은 크게 두 가지 플레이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완성 로봇을 만드는 기업이고, 다른 하나는 로봇의 핵심 부품을 만드는 기업이 있겠죠. 마치 우리 자동차 시장에서 현대차가 완성차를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가는 엔진이라든지 변속기 뭐 이런 부품들은 다른 회사가 만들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거랑 같다는 거죠. 자, 오늘 말씀드릴 종목이 특별하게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리고 삼현이 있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전자에 가깝다고 할 수 있겠고 삼현 같은 경우가 후자에 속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한때 삼성 모멘텀으로 폭등을 했었던 우리 레인보우 로보틱스 어떻습니까? 최근에 이렇게 오 개월 동안 횡보를 하는 박스권에 묻혀 있었는데 이거는 왜 그렇죠? 그게 바로 이 실적과 생산 능력의 이슈가 있었기 때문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미래의 그림은 아주 완벽합니다. 대한민국 시총 일 위 로봇 기업 삼성의 빵빵한 지원, 그렇죠. 이렇게 완벽한데 아직 대량 수주로 이어진 실적은 없고 생산 공장도 아직은 짓고 있었다라는 거죠. 이 로보틱스가 마치 비행을 준비하는 전투기가 삼성이라는 든든한 날개를 달았는데 이 활주로 생산 공정 이게 건설 도중에 잠시 삐끗했던 그런 내용들이 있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 이 활주로 건설을 맡은 회사가 중간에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다행히 문제는 해결됐고요. 활주로 완공이 여러분 임박했다라는 겁니다. 이제 레인보우의 날개가 크게 펼쳐질 거고 날아오를 준비를 마쳤다라고 보는 거죠. 반면에 삼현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모터, 제어기, 감속기를 통합한 그런 스마트 액추에이터라는 우리 로봇의 핵심 구동계를 만들고 있죠. 이거는 뭐 전기차, 로봇, 자율주행 이런 사 세대 모빌리티 산업에도 굉장히 필수적인 부품이다 라는 건데, 이 삼현이 완성차 뒤에서 움직이는 숨은 뇌 역할을 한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삼현을 좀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횡보를 할 때 삼현은 어떻습니까? 구월에 이미 최고 신고가를 찍어냈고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왜 이런 차이가 나냐? 자, 삼현은 로봇 외에도 뭐예요? 방산이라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돈 잘 버는 섹터 중에 하나, 방산이라는 강력한 모멘텀을 등에 업고 있었다라는 거죠. 삼현의 주가가 레인보우보다 최근에 급등을 보이는, 이렇게 보기 좋게 움직이는 이유가 바로 방산 모멘텀 때문이다, 이거라는 거죠. 그런데 이 로봇 기업이라고 소개를 해놓고 왜 방산을 말하나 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자, 그게 이 삼현의 핵심 기술인 이 스마트 액추에이터, 여러분 이게요 로봇의 관절을 움직이는 핵심 부품이기도 하지만 어떻습니까? 정밀한 제어, 내구성을 필요로 하는 군용 로봇이라든지 무기 시스템에도 필수적으로 쓰이는 기술이다. 그래서 이 삼현이 로봇 시장이 활성화되지 않더라도요, 돈 잘 버는 방산이라는 든든한 캐시카우를 통해서 얼마든지 성장을 할 수 있는 이중 안전망을 갖춘 너무나 좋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로봇 그리고 방산, 자, 두 개의 뭐 엄청난 미래 산업을 대한민국에서 등에 업고 있다. 이런 점이 바로 진짜 경쟁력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서 이거는요, 로봇 산업의 또 다른 중요한 축, 바로 부품 국산화와도 연결이 됩니다. 자, 일본 기업이 독점하던 감속기라는 걸 국산화한 이랜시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자율주행 모듈을 내재화한 에브리봇이라든지 에이아이 코리아 이런 것들이 있죠. 그런 것도요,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친구들 모두 다 이런 삼성 value chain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는 동시에 각각의 모멘텀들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로봇 시장은요, 완성품 대장주 이것만 가는 게 아니고 그 뒤에 숨어있는 어때요? 핵심 부품 관련주들, 삼현, 이랜시스, 에브리봇 이런 종목들 같이 함께 움직이는 생태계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매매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런데 특히 주목해야 될 점이 바로 이 K-휴머노이드 실증 사업입니다. 이런 게 바로 단순히 종목 하나만 보는 게 아니라 로봇 시장의 전체의 value chain을 이해하면 우리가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관련해서 제가 더욱 자세한 내용 제가 알기 쉽게 여러분 정리를 해서 리포트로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 모두 무료로 다운받으러 가시라고 올려놨으니까요. 거기 보시면 아직 시세 분출 직전의 종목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영상만 보지 마시고 꼭 이런 거 다운받아서 보시고요. 그러면서 우리 채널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여러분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힘내서 여러분 좋은 정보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 좋은 종목들 도대체 언제 어떻게 사야 되나, 이거인 거죠. 지금의 몇몇 로봇주들의 흐름 보면 매물대를 흡수를 하면서 이 매물대 흡수를 음봉으로 해버리는 이런 정상적인 조정에 들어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보면 이미 중요한 가격대를 돌파해 줬고요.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대를 뚫어준 걸로 보입니다. 여기 보면 이틀간 음봉 조정 후에 제가 말씀드렸던 삼십이만 오천 원 선을 이렇게 뚫고 내려와 주었고, 이 강력한 수급과 함께요, 가격대를 돌파해 줬기 때문에 이 밑으로 다시 빠지더라도 얼마든지 다시 회복할 가능성 어때요? 높다라는 거죠. 단기적으로 이 삼십오만 원 구간이 일 차 저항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대 구간은 조금 강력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파하려면 최소 백오십만 주나 이백만 주의 거래량이 동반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 종목은 밀리면 오히려 더 비중을 실을 수 있는 그런 정도로 좋은 종목이다 라고 판단이 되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중요한 내용들 우리 리포트도 받아서 보시고 실시간 긴급 신호도 고구 받으면서요, 우리 성공적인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리고 삼현 같은 경우, 자, 구월 중순에 강력한 거래량과 함께 명백한 정배열 상승 추세를 완성을 해버렸다. 자, 현재는 이렇게 급등 이후에 약간의 눌림목 조정 구간에 있으면서 거래량이 조금 줄어든다라고 보이는 거는 오히려 건강한 눌림목 조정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여기서 보면 단기 지지선은 이만 천 원 그리고 만 구천 원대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이 구간을 중심으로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한다면 굉장히 유리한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겠다. 그리고 여기 일 차 저항선 이만 이천팔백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사이 이 구간을 우리가 주의해야 되는데, 제가 그런 부분은 다시 실시간 정보방에서 여러분 긴급하게 신호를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거 꼭 확인하시고요. 우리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어때요? 이미 폭등한 종목들 뒤늦게 보고 추격 매수를 하고 싶어 하시죠. 그런데 우리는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대장주의 횡보가 끝나가는 시점이라든지 삼현처럼 이렇게 눌림목에서 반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그런 종목에 집중을 해야 되겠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은 항상 흔들리는데 그 흔들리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이제 그런 세력들의 얄팍한 수에 당하면 안 됩니다. 우리 흔히 말해서 주식에 있어서 매수가가 매도가보다 더 중요하다라고 말할 때가 있죠. 그게 뭡니까? 저점에서 매수하면 주가가 하락을 해도 손실이 적고 심리적으로도요 흔들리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가 우리 매매기법 영상도 올려드리고 강의도 해드리고 있는데, 우리 유튜브 같은 데서 강의 영상을 듣거나 서점 가셔가지고 뭐 주식 관련 책들 아무리 봐도요 어떻습니까? 실제로 적용하는 게 우리 상황과 맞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초보분들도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매매 기법, 그리고 여러분 요새 보시면 뭐 급등주 검색 이런 거 돈 내고 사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런 거 여러분 하지 마시고, 제가 이런 강의 자료 인기 있었던 내용들만 또 다 골라서 자료집도 공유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 활용해 보시라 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어려우신 분들 어떻습니까? 제가 실시간 정보방에서 종목 타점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핵심 정보하고 가짜 뉴스도 팩트체크 딱딱 해드리죠. 이렇게 여러분 공유 받으시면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초보분들도 본업하고 매매하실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해서 제가 도움을 드리는 거고, 오늘 봤던 레인보우라든지 삼현 외에도 우리 로봇주들로만 우리가 수익을 우리 채널에서 잡아냈죠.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 어떻습니까? 저평가 구간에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결국 어때요?
사백사십구 퍼센트의 놀라운 상승률을 여러분 경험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로보티즈 같은 경우도 있죠. 삼월에 엘지그룹 value chain 그리고 로봇손 이걸로 해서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고 벌써 삼백칠십 퍼센트의 상승률 보여줬다라는 거죠. 삼현 같은 경우도 제가 실시방에서 제가 바닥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었고 거의 벌써 백 퍼센트 가까운 정도의 수익을 아마 가져가셨겠죠. 이렇게요. 여러분 시장이 뭐 좋든 안 좋든 간에 매집이 확인되었고 이슈가 살아있는 종목들, 그런 거는요, 제대로 된 매매 타이밍만 잡아준다면 얼마든지 수익 실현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이게 제가 뭐 감으로 하고 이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철저히 공부하고 준비하고 분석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는 거니까 이런 거 놓치면 너무나 아쉽죠. 지금 이 로봇 혁명의 큰 물결, 이거 놓치면 나중에 여러분 얼마나 후회하시겠습니까? 그렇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금 삼성이라는 배경과 생산 공장 확보, 그리고 다리가 완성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또 삼현 같은 경우 로봇 플랫폼으로서의 확장성, 그리고 강력한 방산 로봇으로서의 모멘텀까지 등에 업는 이런 대단한 종목들, 지금의 최고가가 끝이겠습니까? 아니죠. 얼마든지 열 배, 스무 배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죠. 여러분이 고민하는 시간이 가장 싼 시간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 중요한 황금 눌림목을 잡아야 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매수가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그쵸? 그런데 여러분 혼자서 이거를 잡아내는 게 굉장히 어렵죠. 본업하시면서 뭐 하루 종일 차트도 볼 수 없고, 뭐 요즘에 또 뉴스도 워낙 많이 나옵니까? 이런 거 제대로 가려내는 것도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얄팍한 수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어때요? 항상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실시간 대응 전략 긴급 신호 공유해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다시 한번 로봇 시장의 이런 폭발, 대폭발, 우리 눈으로만 구경할 수는 없겠죠. 결국에 우리 수익으로 좀 들어와 줘야, 그래야 우리 삶에 좀 나아지는 건데, 이런 기회 놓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자, 나도 이런 공식적인 도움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공식적인 도움 받는 방법을 알려줘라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사팔삼삼 칠칠팔이 이 번호로요, 문자로 정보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실시간 정보방에 입장을 시켜 드릴 텐데, 여기서 오늘 말씀드렸던 핵심 주도주들의 매매 타이밍, 그리고 개인들은 알기 힘든 당일 시세가 나올 유력한 당일 급등주까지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가짜뉴스도 딱딱 팩트 체크해드리고요. 이게요, 뭐 개인정보 접근이나 결제하고 이런 거 전혀 없이 모두가 이용이 가능하신데, 정원이 다 차게 되면요, 한참을 기다려야 되니까 지금 여러분 귀찮아하시는 마음 딱 접고 지금 참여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지금 참여하시는 순간이 여러분의 계좌가 변화되는 출발점이다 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요새 고민 중인 종목들 하나씩 있을 수 있죠. 그런 분들 여기 공일공 사팔삼삼 칠칠팔이 이 번호로요, 문자로 정보라고 적으신 다음에 고민 중인 내용 간단하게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최우선적으로 성심성의껏 해결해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 아래 댓글란에다가 신청이라고 신청했다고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